읽은 말씀이 이제 제2차 세계 선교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시작하게 된 첫 번째 원인이 뭐냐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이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차 선교 여행을 해서 이제 교회들이 여기저기 세워졌지 않습니까? 그 교회들이 바울이 오래 머물면서 신앙을 잘 양육할 수 있는 그럴 만한 여유도 없었고 그런 적인 시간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워지고 그들을 통해서 교회가 시작되었지만은 대부분은 많은 핍박 때문에 그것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형제들을 잘 양육할 만한 그런 시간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의 이 마음이 또 바나바의 마음이 굉장히 안타까움으로 그 교회들을 바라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안타까운 마음에 우리 전에 교회가 세워졌던 곳 다시 가서 그 형제들을 좀 한번 돌아봅시다. 이렇게 해서 선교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로 이제 목회자의 마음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잠언 27장 13절에 보면 내 마음을 항상 양떼에게 두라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구약시대 잠언의 한 말씀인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는 목자들에게 주는 말이에요. 목자들에게. 진짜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주는 말인데, 목자는 늘 양과 함께 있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목자의 마음이 양에게로 가지 않고 다른 데로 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목자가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동물들이잖아요. 근데 그 양의 입장에서는 목자가 늘 자기 옆에 있어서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해 줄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오고 가면서 늘 사나운 양들, 일이나 이 짐승들에게서 양을 지키지 않으면 양의 생명이 위협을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자가 양의 곁을 떠나면 양들은 죽음의 위협이 금방 닥쳐옵니다. 그래서 늘 목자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목자의 마음은 늘 양떼에게 가서 그 양들을 부지런히 살피고 돌봐주는 일을 해야만 합니다. 이게 이제 좀 더 확대되면 이게 이제 목자만을 위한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는 이 왕이라든가 제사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향해 주는 말일 수도 있죠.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서 왕도 세워줬고 제사장도 세워줬고 선지자들도 세워졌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에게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그 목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백성들을 살펴보고 돌보는 일을 쉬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목자들의 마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신약에 오면 이게 각 교회에 세워진 장로들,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 명칭이 목사들 뭐 이렇게 바뀌지만, 하여튼 그들의 마음이 이렇게 늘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한 두 곳만 찾아보겠는데요. 고린도후서 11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7절 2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7, 28절 시작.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 이 말씀이 <clears throat> 23절부터 바울이 선교를 다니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를 쭉 설명하는 내용인데, 그 끝에 28절에 가서 뭐라고 하냐면, 이런 일들은 다 그만두고라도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뭡니까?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지금까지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세워졌던 교회들, 그 교회들에 대한 생각이 바울의 마음을 쉽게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늘 그게 눌리고 있다는 거죠. 마치 가위에 눌리듯 아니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듯이 이게 목자의 마음이에요. 여기저기 많은 교회가 세워졌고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늘 그들이 다 바울의 마음속에 있어서 자나깨나 그 교회들을 돌보기를 원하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이런 마음들, 이게 바로 목자의 마음인 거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구역장님들, 강사님들도 그래야 돼요. 구역장 강사님들은 그게 나의 목장이에요. 나의 구역 식구들이 내가 목자 역할을 하는 그런 위치예요. 그래서 늘 내 구역 식구들이 지금 영적 상태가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 또 그들의 또 가정 삶은 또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늘 살펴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필요하면 위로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면서 그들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돌보는 이 역할을 잘해야 우리 구역에 있는 식구들이 신앙이 자라고 더 성숙해지고 또 어려움들을 이기면서 극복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역할들을 여러분 잘하면서 혹시라도 내 구역 식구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바로 교회에 연락을 해서 또 목회자도 함께 그분들을 돌볼 수 있도록 이렇게 중간에서 역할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말씀 한 곳을 더 봅니다. 히브리서 13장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인데요. 뒤로 한참 가서 369쪽이네요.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 <clears throat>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이게 바로 교회의 목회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렇게 목회를 하는 이 사람들을 너희를 인도하는 자다. 목자의 역할이죠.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랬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한다 그랬어요. 사실은 이게 뭔 얘기냐면, 너희 영혼을 위해서 늘 깨어서 한시도 한눈 팔지 않고 돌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성도들의 문제가 있으면 그것은 나의 문제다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자기가 청산할 때죠. 만일 빚을 졌다면 그 빚을 내가 갚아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일을 감당하고 있는 목자들. 그렇기 때문에 늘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할 때에 이 목자들이 즐거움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근심 걱정하면서 이 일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성도들한테 유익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성도들에게 있으면 그거는 나 때문에 그런 것이다, 혹은 내가 청산할 문제다 하면서 그 모든 것을 끌어안고 이렇게 늘 살아가고 있는 모습, 이게 바로 목자의 모습인데, 다시 사도행전 15장으로 돌아오셔서요. 바울이 2차 선교여행을 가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지요. 사실 1차 선교여행을 우리가 돌아보면 얼마나 죽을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죠? 돌에 맞아 거의 죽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아직 옥에 갇히지는 않았지만 반대하는 사람들이 먼 곳까지 따라다니면서 계속 방해하고 또 방해하고 그래서 목숨의 위협을 느껴가지고 도망다녀야 되고 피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있었단 말이죠. 여러분, 이게 전도자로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길을 또 가잖아요. 그죠? 또 가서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또 그들이 정말 잘하고 있는지, 정말 건강하게 지금 세워져 가고 있는지, 문제는 없는지 가서 돌보자. 이게 바로 목자의 심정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이제 바나바도 그래, 우리 함께 가자.
결론이 났습니다. 마음과 뜻이 하나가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어요. 자, 37절에 보니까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하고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면서 서로 심히 다투다가 결국은 의견이 일치가 안 돼서 갈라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을 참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선교라고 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바울과 바나바가 얼마나 좋은 짝이었습니까? 그죠? 너무너무 좋은 짝이었죠. 우선 바나바가 바울을 너무 사랑하고 아끼고 그를 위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줬어요. 그 때문에 바울도 믿음이 잘 자랄 수 있었고 교회 안에서 정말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너무너무 좋은 짝이었죠. 그런데 지금 2차 선교여행을 앞두고 둘이 갈라서게 되어지는데 그게 바로 마가 요한 때문에 그래요. 이 마가 요한이 1차 선교여행에 같이 갔었잖아요. 그러다가 구브로 전도를 마치고 터키로 배를 타고 가서 처음 도착했던 곳이 밤빌리아라고 하는 도시인데요. 거기서 전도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요한이, 마가가 나는 더 이상 함께 못 가겠다고 하면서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근데 이 선교 중에, 선교를 하는 도중에 이렇게 한 사람이 나 이제 더 이상 힘들어 못 가겠다고 하면서 그냥 거기를 이탈하는 거, 그런 그 남아있는 선교팀한테 엄청난 부담과 상처와 아픔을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견디면서 이제 2차 선교여행을 끝까지 잘 마치고 정말 아름다운 결과들을 맺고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을 어떻게 데리고 가냐는 거지요. 그 사람 또 데리고 갔을 때 여전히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 어려움 못 견디고 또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이 벌어지면 우리 그때 또 너무 힘들지 않느냐고. 그런 사람 데리지 말고 다른 사람을 데리고 가면 어떻겠느냐고 하면서 둘이 의견이 갈라지는데, 바나바는 왜 이 마가를 또 데리고 가자고 했을까요?
바나바의 성품인 것 같아요. 바나바가요, 굉장히 아량이 넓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잘못하고 문제가 있는 사람도 품고 위로하면서 그들을 세워주는 일을 참 잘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바나바라고 하는 이 이름이 원래 이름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도들이 붙여준 이름이 바나바인데 그 의미가 뭐였습니까? 남들을 잘 위로하는 사람. 정말 위로를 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어졌던 건데, 그러니까 그 별명대로 여전히 바나바는 비록 마가가 전에 실수도 하고 잘못도 했지만 또 한 번 기회를 주자고 품는 거지요. 정말 좋은 거예요. 이게 바울의 말도 맞고 바나바의 말도 사실은 다 맞습니다. 그런데 너무 자기 주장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못해서 다투게 되고 갈라서는 상황까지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안타깝지요. 서로 좋은 마음으로 좋은 목적을 위해서 좋은 뜻을 이렇게 표현했지만 서로의 마음을 이번에는 헤아리지 못한 것 같아요. 끝까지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아니하고 주장하다 보니까 결국은 서로 다투게 되고 갈라서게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아름다운 모습은 아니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요, 내가 아무리 옳다 해도 그 옳은 것일지언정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상처를 주고 그것 때문에 분열이 일어난다. 그러면 아니죠. 그 옳은 것도 내려놓을 줄 알고 상대를 위해서 양보할 줄도 아는 이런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편안할 수 있고요, 하나님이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툼은 언제나 문제가 돼요. 다툼은 문제가 돼요. 제가요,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간증 프로그램을 차를 타면 늘 듣고 다니는데 참 안타까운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느 집에서 아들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임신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았는데 딸을 낳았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아들을 굉장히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 딸을 낳았다는 얘기를 듣고 아이, 딸을 낳았다고 막 불쾌하면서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말이죠, 그 아들 되는 이 아기의 아빠가 자기 아버지가 막 딸 낳았다고 이게 막 화를 내고 속상해 하니까요, 그걸 견디지를 못해가지고 3일밖에 안 된 아이를 집어 던져버렸대요. 그래서 아이가 어떻게 됐냐? 척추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꼽추가 된 거예요. 여러분, 화를 내는 것이 이렇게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딸이 말이죠, 이제 태어난 지 3일도 안 된 애가 척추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꼽추가 되었으니 그 딸은 얼마나 평생 이 장애를 안고 사는 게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어린 딸이 그렇게 됐으니까 이거 아버지나 어머니가 또 할아버지가 자기들이 잘못한 걸 생각하면서 이 딸을 지극정성으로 돌봐가지고 잘 키워야, 사랑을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자기들이 잘못을 해가지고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어린 딸이 꼽추가 되었는데 그게 더 꼴보기 싫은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으로 돌보는 게 아니고 팍 박대를 하는 거예요. 못 살게 하는 거예요. 무슨 일만 생기면 너 때문에 우리 집안에 문제가 생긴다고, 너 때문에 되는 게 없다고 이러면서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할아버지도 그렇고 계속 이 딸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딸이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이 딸이 하나님 믿는 좋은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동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받던, 그리고 형제들로부터 받던 수많은 서름과 상처, 아픔들을 놀랍게 치유를 받고 미움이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사랑으로 그들을 품는 참 그런 사람이 됐더라고요. 이건 쉬운 일이 아닌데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요, 화를 내고 다투게 되면 그와 같이 한 사람의 인생을 너무나 심각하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는 삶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화내지 말고 다투지 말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가 되어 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
나이를 먹으면서도 여전히 화를 벌컥벌컥 내는 거, 그건 결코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또 뭐라고 하냐면, 난 뒤끝 없어. 아휴, 그건 진짜 무책임한 말이에요. 거기다 뒤끝까지 있으면 진짜 큰일 나죠. 근데 그렇게 벌컥벌컥 화를 잘 내놓고 남들은 힘들어 죽겠는데 나는 뒤끝 없다고, 그러고는 그냥 자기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그 정말 좋지 않은 습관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 고쳐야 돼요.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고통을 받는지. 여러분, 한국교회가 안 믿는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공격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왜 그렇게 교회는 교파가 많느냐는 거예요. 예? 왜 너무 교파가 그렇게 많냐고. 이게 늘 최고의 공격거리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참 부끄러운 건데, 왜 그렇게 교회가 갈라져 가지고 뭐 장로교, 성결교, 감리교, 순복음, 물론 이런 것이 싸워서 그렇게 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싸워서 만들어진 새로운 교단이 엄청 많잖아요. 그거는 진짜 다 싸워서 그런 거예요. 목사들이 자기들만 옳다고 자기들의 생각만 자꾸 주장하다 보니까 결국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교단이 많이 생긴 거거든요. 정말 부끄러운 일이죠. 근데 한번 갈라지고 나면 이게 다시 봉합되어서 하나가 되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갈라지지 않고 다투지 않고 화를 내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거지요. 교회가 그런 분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렇게 이제 다투고 갈라지면서 바나바는 끝까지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선교하러 갑니다. 그 바울이 혼자 남았죠. 선교를 하러 가기는 가야 되는데 저 사람들하고 같이 못하고 혼자 덩그러니 남겨져 있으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서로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나도 선교를 가기는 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 누구랑 같이 가나 하다가 이제 예루살렘에서 잠깐 왔다가 올라간 사람 중에 실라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신실한 사람인 걸 알았기 때문에 그를 오라고 해서 결국은 실라와 함께 이제 선교를 하러 갑니다. 갈라디아 지방으로.
이렇게 해서 팀이 갈라지게 되고 말았는데요. 그러나 또 이제 감사한 것이 있어요. 이게 둘이 가는 것보다 두 팀이 만들어졌다는 것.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어진 거지요. 그거는 또 감사한 일이에요. 더 감사한 일은 뭐냐면 시간이 지난 후에 이렇게 막 서로 다투고 갈라졌던 요 사람들이 서로 잘 화해가 돼서요, 또 좋은 관계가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의 관계도 계속해서 좋은 관계로 서로를 칭찬하고 인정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역이 계속 되어지고요. 특별히 이 바울과 마가의 관계도 아주 좋은 관계가 되었어요. 나중에는 바울이 말하기를 마가가 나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꼭 데리고 오라고 그런 곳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다투었어도 다시 하나가 되고 그래서 정말 서로에게 유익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 참 감사한 일이죠. 예, 여러분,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인간적인 약점이나 부족함 때문에 다투고 싸웠어도 다시 화해하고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정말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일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나중에 보면요, 마가가 그렇게 1차 선교여행 때 문제가 되고 2차도 그것 때문에 막 선교사들이 나누고 다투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지만 마가도 성장을 잘 해가지고요, 이제 정말 귀한 일꾼이 됐어요. 나중에 보면 베드로를 따라다니면서 베드로를 통역하고 그가 베드로가 설교한 것들을 잘 정리를 하는 이런 훌륭한 역할을 하다가 나중에는 마가복음이라는 복음서를 딱 쓰는 사람이 되어지는데요. 여러분, 네 개의 복음서 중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기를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마가복음하고 비슷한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그 왜 그러냐? 마가가 쓴 마가복음을 보고 또 새로운 복음을 쓰다 보니까 중복된 부분이 많이 있었다는 거지. 그럼 이 마가가 정말 귀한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달라지고 변한 것을 보는데, 여러분, 누구나 다 이렇게 실수하고 우리 부족해요.
바나바와 바울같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지만 한순간에는 이런 약점도 드러내고 부족함도 있어요. 우리 인간의 실상이죠. 저와 여러분 누구든지 다 이렇게 연약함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남을 힘들게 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 가운데 이런 문제가 생기고 아픔이 생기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들은 각자가 다 성숙해집니다. 지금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더 여물어지고 성숙해지고 이거 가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들은 다 다듬어져서 더 훌륭하고 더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한편으로는 늘 나의 부족함들을 하나님 앞에나 사람들 앞에 인정하면서 겸손해야 되고요. 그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훈련시켜서 결국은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모든 사람을 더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우리가 더 성장하는 것, 이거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나를 돌아보고 성숙시켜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